이건 너무 분위기가 영 여지껏 보던 거하고 다르네. <laughs>
이게 원래 내 머리.
곱슬?
어.
어머, 이게 그냥 찐 네 머리야?
어. 예.
이거
파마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원래 내 예.
샴푸한 그거구나.
어제 샴푸해서 오늘 이거 염색해야 돼서
염색?
나 오늘 염색 좀 하려고 언니.
뭘로 또 무슨 색깔로?
빨간색 할까 파란색 할까 뭐.
아우, 진이야.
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막 덥고 이래가지고 머리 부시시하고 탈색을 오래 해가지고 그래서 좀 색깔을 이제 좀 바꿔보고 싶은데 언니한테 좀 조언을 듣고 싶어서 블루 블랙 아니면은 뭐 갈색 뭐 어떤 게 좋?
응. 음. 무슨 색? 갈색?
갈색?
감이 안 잡히네, 홍진이에게 갈색이. 어느 갈색, 어느 정도?
원장님?
색깔 바꾸시게요?
아니 그래가지고 무슨 색깔로 하면 좋겠어요?
그러니까 무슨 색인가 중요해.
색깔을 일단 보여드릴까요?
네, 그러면은 좀 요런 거, 거의 좀 요런 갈색 요런 게 좀 자연스럽지 않을까요?
거의 그냥, 아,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? 아, 왜 또 신경의 변화가 일어났어?
자연스러워.
왜 만나는 남친이라도 있어서 그 사람이 싫어해?
그놈이 싫다고 내가 머리 색깔 바꿀 것 같아요?
<laughs> 본성이 드러나?
<laughs> 내가 남자를 바꾸지? <laughs> 나한테 지적질하면은 나는 그건 못 참지. 어떤 남자든.
아우, 정말.
<laughs> 그러니까 아무튼 원장님이 알아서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 해드려요.
<laughs>
염색 해드릴게요.
네.
머리가 확 자랐네?
그죠 언니요.
스위스 갔다 와서 확 자란 거야.
그러니까.
훨씬 이렇게 부드럽다고 할까? 그래 보이는데?
아, 부드러워 보여요?
오. 네가 이렇게 색을 바꾸면 또 내가 또 빨갛게 해봐.
네.
<laughs>
<laughs> 언니 보라색으로.
응. 그렇게 하니까 좋은데? 그렇게 하니까 좋은데?
언니 내가 이마가 예뻐서 이렇게 해도 예쁜 거예요.
얘, 너가 안 이쁜 게 어디 있니?
어머 언니 왜?
어머머, 얘 좀 봐.
아우 언니. 아우 진짜 아우 너무 좋잖아.
아니, 눈이 안 이뻐, 코가 안 이뻐, 입이 안 이뻐. 다리가 좀 부실해서 잘 넘어져가지고. <laughs> 아이고, 정말. 아유.
그 흉터 아직도 언니.
그리고, 아이고, 얘.
이것 봐. 스위스에서 넘어진 게 아직도 이렇게 흉터가 있어.
야, 너 완전히.
아, 아파 아파.
왜?
넘어졌어, 여기서 또.
넘어졌어?
까졌네.